네, 현재 전광판에는 잠시 후에 진행되는 남자 일반부 만 미터 결승 경기 이십구 명의 선수 명단이 게시되고 있습니다.
마라톤은 자신과의 싸움이다. 성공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다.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다. 중요한 것은 계속 나아가는 용기이다. 나는 한 걸음씩 갈 것이다. 비록 수천 마일을 가야 한다 해도.
화이팅!
진 세이튼. 마라톤의 고통은 잠시지만 완주의 영광은 영원하다. 마라톤은 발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것이다.
김호연 선수 좋습니다.
결승선에 도달하는 유일한 방법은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다.
아, 좋아요. 아, 준호 선수 화이팅입니다.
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당신이 옳다.
화이팅! 김호연 선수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.
가장 중요한 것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잘 싸우는 것이다.
붙어만 갑니다. 화이팅!
헨리 포드. 빨리 뛰는 게 잘 뛰는 게 아닙니다. 예쁜 폼을 가지고 뛰는 게 잘 뛰는 겁니다. 짜세. 운동에서 천재란 없습니다. 재능보다도 노력과 끈기가 중요합니다.
김호연.
자신의 영혼과 육체를 백이십 퍼센트 불태우는 것이 마라톤입니다.
오케이, 붙어만 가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
가장 뛰기 싫을 때가 가장 중요할 때다.
열 개 붙어서 쫙 충분히
달려라. 인생이 짧기 때문이다. 한 걸음 한 걸음이 나를 만든다.
전체를
포기하지 않는 다리가 승리한다. 고통은 잠시, 완주는 영원하다. 오늘 뛰지 않으면 내일도 뛰지 않는다. 길은 내가 만들고 나는 나를 만든다.
좋습니다.
달리는 이유, 나 자신을 만나기 위해.
김호일 선수 다섯 개째,
발은 움직이고 마음은 자유롭다.
열여섯 개째입니다.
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빠르다.
열여섯 개째.
숨이 차오를 때 삶이 시작된다. 오케이. 불가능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는 기회가 없습니다. 실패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또 다른 기회다. 남들이 하는 만큼의 노력은 노력이 아니다.
좋아요. 자, 김호일 화이팅!
세상엔 적당히는 없어. 독하게 버티던가 아님 더 지독하게 치고 올라가던가. 늦었다고 생각하면 핑계다.
화이팅! 김호일 화이팅!
절실하면 하게 된다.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.
좋습니다.
내가 잘 뛰는 것은 타고났다기보다는 노력했기 때문이다. 운동을 한다는 것은 새로운 삶을 산다고 생각해야 돼.
이제 김호일 선수도 골이 남은 자, 선, 선수들, 자, 선수들 스퍼트 있습니다.
포기하고 싶을 때 왜 시작했는지 기억하라.
붙어 가야 합니다. 붙어 가야 돼. 김호일 화이팅!
나는 천천히 걷지만 뒤로는 가지 않는다.
붙어 가야 됩니다. 두 바퀴입니다. 두 바퀴.
달리는 한 당신은 패배하지 않는다.
자, 자.
고통은 순간이지만 포기는 평생 남는다.
두 바퀴입니다.